로마서는 사도 바울이 한 번도 보지 못한 로마에 있는 성도들에게 보낸 서신입니다. 사도 바울이 목적이 있어서 로마서를 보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것은 자신이 스페인으로 가서 복음을 전하고 싶은데 중간에 로마 사람들이 자신을 스페인으로 좀 보냈으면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로마 사람들이 자기를 스페인으로 좀 보냈으면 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데, 근데 로마 사람들을 한 번도 보지 못했기 때문에 자신이 누구인지를 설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자신이 뭘 믿고 있는지를 설명하는 서신이 로마서라고 했어요. 로마서 안에는 사도 바울이 믿고 있는, 그리고 사도 바울이 전하고자 하는 내용이 아주 잘 체계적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때 반드시 알아야 되는 것, 그리고 우리가 믿어야 되는 것이 어떤 것인지를 논리적으로 잘 적어놓은 서신이 로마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난주에 로마서를 통해서 가장 먼저 살펴본 것은 무엇이냐면 이 땅의 사람들이 왜 예수님을 믿어야 되는지를 살펴봤어요. 그 이유는 바로 하나님의 진노가 있다고 이야기했죠. 그래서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서 지옥에 가기 때문에 그렇게 지옥에 가지 않기 위해서 예수님을 믿어야 됨을 지난주에 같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진노를 받는 사람들의 특징은 하나님을 알지만 하나님을 즐거워하지 않아요. 하나님에 대해서 들었는데 하나님에 대해서 마음에 감사한 마음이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라고 하지만 실제 그 마음에서 하나님을 높이고 싶은 마음, 예배드리고 싶은 마음, 감사한 마음이 없고, 그리고 실제 삶에서 자꾸만 다른 사람과 관계 속에서 시기도 하고 질투도 하고 미워하기도 하는 삶의 모습이 나타납니다. 이런 사람들이 바로 지옥에 가는 하나님의 징계를 받는 사람들이죠. 그러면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다 하나님의 진노를 받을 수밖에 없는데, 근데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을 사랑하셔서 하나님께 구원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인 예수님을 보내주셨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기억나시죠? 네. 이것이 우리가 로마서 4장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제 5장부터 시작해서 8장 39절까지는 굉장히 중요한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이 중간의 말씀이 로마서에서 제일 중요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난 이후에 죄를 짓습니다. 그리고 죄를 짓고 난 다음에 죽고 나면 우리가 그 죄 때문에 지옥에 갑니까? 천국에 갑니까? 지난주에도 한번 물었던 것 같은데 어떻게 되죠? 예수님을 믿고 나서 죄를 지었어요. 그리고 나서 우리가 죽었습니다. 그러면 천국에 갑니까? 지옥에 갑니까?
천국에 가요? 지옥에 가요? 네, 천국에 가죠. 맞아요. 천국에 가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었을 때, 아, 나는 죽어도 천국에 갈 수 있습니다. 확신을 가질 수 있는 이유가 바로 거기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확신을 가질 수 있느냐? 그냥 나 천국에 갈 수 있어. 자기 확신이나 자기 체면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하는 분명한 어떠한 지침들 그리고 사인들을 우리에게 주었어요. 그게 뭐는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로마서 우리가 이제 8장을 집중적으로 볼 텐데요. 우리가 8장 1절 말씀을 한번 볼까요? 자, 로마서 8장 1절 말씀. 8장 1절 말씀 한번 읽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아멘. 여기 보면 예수님 안에 있다라고 하는 것은 다른 말로 하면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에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에게는 정죄함이 없어요. 정죄함. 그가 잘못했을 때 정죄하지 않는다는 거죠. 근데 이 정죄하지 않는다는 것은 이 세상에서 믿지 않는 사람들이 믿는 사람들 보고 너 그렇게 했어, 왜 그 잘못했어, 이렇게 정죄하지 않는다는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을 정죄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거짓말도 하고 때로는 다른 사람들에게 좋지 않은 모습들을 보일 때 사람들로부터 책망도 받고 정죄함을 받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이 세상에서 그렇게 받는데 왜 정죄함이 없다고 이야기하지? 근데 이 정죄함은 누가 우리를 정죄하지 않는다고 이야기하는 거죠? 하나님이. 사람들은 우리가 우리를 정죄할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정죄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누구한테? 예수님을 믿는, 예수님 안에 있는 사람들에게 그렇게 한다는 겁니다. 왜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냐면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이제 구원하셨는데 하나님이 이제 우리를 구원하신 거예요. 그것은 이제 30절 말씀에 이야기합니다. 자, 로마서 8장 30절 말씀 한번 볼까요? 자, 로마서 8장 30절 함께 우리 읽어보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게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아멘. 로마서 80장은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는 구원의 단계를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실 때 어떻게 구원하시냐? 영화롭게 한다라고 하는 것은 다른 말로 하면요, 우리를 천국으로 보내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마지막에 천국으로 보내시는데 천국으로 보내시기 전에 어떤 일이 있냐면 하나님이 미리 정했어요. 천국에 갈 사람들을 하나님이 정했고, 그럼 그들을 어떻게 합니까? 불러요, 불러.
부른다는 것은 다른 말로 어떤 말이냐면 하나님이 설교 시간에 또는 주변의 사람들로부터 야, 예수님을 믿어야 돼. 네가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지옥에 가. 그러니까 너가 예수님을 믿어야 천국에 갈 수 있어. 이렇게 복음이 선포될 때 하나님께서 작정한 사람들, 부른 사람들은 마음속에 아, 내가 예수 믿지 않으면 지옥에 간다고? 이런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은 야, 그런 게 어딨어. 야, 천국과 지옥이 어딨어. 죽으면 그만이지. 야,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한다고 말도 되지 않아. 라고 무시를 하는데 하나님이 부른 사람들은 어떻게 하냐면 그런 말을 들었을 때 아, 자꾸만 마음이 찔리는 거예요. 내가 죄를 졌는데 내가 하나님께 진노를 받으면 어떡하지? 내가 다른 사람에게 거짓말했는데 내가 지옥 가면 어떡하지? 이런 두려움도 생기고 아, 그러면 예수님을 믿어야겠다 라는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거예요. 부르셔. 그래서 아, 내가 예수님을 믿어야겠다라고 하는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냐면요. 그 다음에 뭐죠? 의롭다 하셔요. 의롭다 하셔. 의롭다 했다는 것은 다른 말로 하면 넌 죄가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는 죄를 졌지만 우리를 대신해서 예수님이 모든 죄를 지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부르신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하셨던 그 모든 것들을 다 우리들에게 입혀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보실 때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있다면 그 믿음이라고 하는 것으로 우리를 보기 때문에 야, 너는 의인이야. 너는 죄가 없어. 라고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죄를 누가 다 가지고 가셨어요? 한 예수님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우리의 모든 죄를 가지고 돌아가셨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그 예수님의 공로가 우리께 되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너는 의롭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어떤 사람에게? 예수님을 믿는 사람에게. 그러면 그렇게 예수님을 믿고 의롭다 하는 사람들을 나중에 어떻게 해요? 30절 하반절에 보면 마지막에 영화롭게 하신다라고 합니다. 마지막에 하나님께서 그 사람들을 천국에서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이끌어 주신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나중에 천국에 갈 확신이 있다는 것은 바로 이 말씀의 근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믿음을 주셨을 때 이 믿음은 하나님이 우리를 천국으로 이끌어 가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단계 단계별로 주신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거짓말을 하거나 하나님이 능력이 부족해서 다른 사람들의 방해로 인해서 그 계획이 흐트러진다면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해도 그런 방해 때문에 할 수가 없겠지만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죠? 신실한 분이고 한번 약속을 하면 그 약속을 끝까지 지키시는 분이에요. 그리고 다른 누구의 방해 속에서도 그 뜻을 이렇게 꺾지 않는 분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할 때 왜 이렇게 하느냐? 여러분, 하나님이 왜 다른 사람들보다 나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 주셨을까요? 왜 다른 사람들은 예수님을 안 믿는데 왜 나는 나와서 예수님을 믿게 될까요? 그럼 그 이유가 뭐겠습니까? 왜 나를 하나님께서 이렇게 예수님 믿게 하셨을까요? 그 이유가 뭐예요? 내가 다른 사람보다 조금 착해서? 내가 다른 사람보다 조금 예뻐서? 내가 다른 사람보다 좀 성향이 선해서? 그게 아니죠. 그게 뭐냐면 딱 조건은 하나예요. 막 고민 고민해도 조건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게 뭐냐면요, 로마서 5장 8절에 나와 있어요. 로마서 5장 8절에 보면 조건이 없어요. 조건이 없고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자, 로마서 5장 8절 말씀 함께 읽어볼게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여기 보면 뭐밖에 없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한 것밖에 없어요. 내가 무엇인가를 잘해서, 내가 무엇인가 다른 사람보다 선한 행동을 해서, 내가 다른 사람보다 능력이 뛰어나서 나를 구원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냥 우리를 사랑한 거예요. 하나님이 그냥 우리를 너무 이뻐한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겁니다. 이 이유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계속 사랑하니까 누구도 거기서 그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어요. 누구도 그것을 방해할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을 성경에서 이야기를 하는데요. 우리 로마서 8장 38절과 39절 말씀도 함께 읽어볼까요? 자, 로마서 8장 38절과 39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는데 우리를 그 사랑에서 끊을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 죽음도 그렇고 다른 사람들도 그렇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잘못한 잘못도 그렇고 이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는 것에서 끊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면 그 사랑하는 사람들은 마지막에 어디로 데려가죠? 하나님과 함께하는 하나님의 나라, 즉 하나님이 다스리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나라에 우리를 데려가는 거예요. 왜? 함께 살고 함께 교제하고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하고는 같이 있고 싶잖아요. 혹시 여러분들 연애를 하는 친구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목사님은 이제 신대원 때 연애를 했습니다. 그래서 1학년 때 사모님을 만나서 3학년 때 결혼을 했는데, 연애를 하니까 맨날 같이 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아침에 9시에 수업 있으면 수업이 오전 수업 똑같고요, 오후 수업 똑같아요. 수업 끝나고 나면 같이 밥 먹으러 가고 같이 도서관에 가고, 그래서 유리하게 헤어지는 때는 이제 잠자러 갈 때만 헤어집니다. 같이 있고 싶죠. 하나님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영원토록 하나님의 나라에서 우리와 함께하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천국으로 이끌어 가세요. 이게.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면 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는 마지막 때에 천국으로 갑니다. 중간에 우리가 잘못을 해도 중간에 죄를 져도 괜찮아요. 무엇이 중요하죠? 예수님을 믿는 게 중요하니까요. 근데 내가 예수님을 믿는지 나는 어떻게 아느냐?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믿는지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는지 어떻게 알 수 있어요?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알 수 있는 방법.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반드시 이게 있습니다. 반드시 이게 있어요. 그래서 내가 이것이 있는지를 확인해야 돼요. 그게 뭐냐면요, 로마서 8장 9절이에요. 자, 로마서 8장 9절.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로마서 8장 9절 말씀 함께 읽어볼게요. 읽겠습니다. 시작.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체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아멘. 여기 보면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반드시 있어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뭐죠? 하나님의 영인 성령님이에요. 성령님이 그 마음속에 내주하시면 그 성령님께서 우리를 하나님께로 인도하십니다. 그래서 이걸 봐야 돼요. 여러분 마음속에 성령님이 계십니까? 성경아, 마음속에 성령님 계시니? 어? 마음속에 성령님 계셔? 오케이. <laughs> 네. 네. 이게 되게 중요해요. 왜냐하면 하나님을 믿는 사람에게 뭘 주시냐면 성령님을 주세요. 성령님. 성령님이 어떤 의미가 있냐면 말씀 또 한번 찾아볼게요. 우리 에베소서 1장입니다. 자, 에베소서는 사도 바울이 쓴 서신 가운데 있죠. 에베소서 1장 14절이에요. 제 성경책으로 신약 310쪽에 있는데요. 자, 에베소서 1장 14절 말씀. 자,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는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여기 보면 자, 누구냐면 성령님에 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성령님은 기업의 보증이에요. 여러분, 기업이라는 것은 좀 말이 어렵죠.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의 보증이 성령님입니다.
여러분, 부모님들이 이제 이사를 하게 되잖아요. 이사를 하게 될 때 집을 쭉 봐요. 집을 보고 나서 마음에 드는 집이 있는 거죠. 그래서 내가 그 집에 이제 살아야겠다, 이제 계약을 해서 그 집에 살아야겠다라고 하면 뭘 가장 먼저 하냐면 이제 보증금을 내요. 보증금. 계약서를 쓰고 그래서 그 집값의 일부의 보증금을 내서 내가 이 집에 들어가겠습니다. 이제 보증금을 내는 거예요. 보증금이라는 것은 뭘 의미하냐면 내가 그 날짜에 이 집을 들어가겠습니다. 그리고 먼저 보증금을 내고 나중에 나머지 잔금을 다 치러서 이 집에 내가 반드시 들어가겠습니다 라고 하는 것을 증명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보증금을 내면 아, 사람은 이 사람이 여기에 반드시 들어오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나라로 이끌어갈 때 우리들에게 보증금 같은 걸 주세요. 근데 그것은 지금은 아직 하나님의 나라에 안 들어갔지만 반드시 그 사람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간다라고 하는 보증금이 뭐냐면요, 성령이라고 하는 거예요. 성령. 그래서 성령님이 마음속에 있으면 그 성령님을 통해서 아, 내가 반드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구나 라는 확신을 갖게 됩니다. 여러분 마음 가운데 성령님 계시나요? 여러분 성령님, 여러분 보입니까? 성령님 어디 계세요? 머리에? 여러분 성령님이 반드시 우리 가운데 있어요. 어떻게 아느냐? 성령님이. 자, 성령님이 계심을 어떻게 아냐면요, 성령님이 들어왔을 때 무엇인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성령님이 우리 마음에 들어오면 우리 마음속에 무엇인가 변화를 가져다 줍니다. 우리가 감기 바이러스가 눈에 보이지 않지만 감기 바이러스가 들어오면 뭔가 증상이 나타나잖아요. 마찬가지로 성령님께서 우리 마음에 들어오면 이 성령님은 우리 마음속에 변화를 시켜요. 그 변화 중에 가장 큰 변화가 뭐냐면요, 하나님의 말씀이 이해가 되기 시작해요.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기 시작해요. 아, 그리고 아, 그렇구나 라고 동의가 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이 읽으면 아, 이게 몇천 년 전의 이야기지. 야, 정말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한 거 어떻게 알아? 본 사람이 있어? 누구도 본 사람이 없죠. 근데 성령님께서 계신 사람들은 그 말씀을 딱 들으면 아, 그렇지. 하나님이 창조했구나. 아, 내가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구나. 하나님을 내가 믿어야겠구나 라고 하는 깨달음을 갖게 합니다. 이게 성령님이 역사하는 것에 되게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 다른 사람들은 믿지 않아요. 아, 그런 게 어딨어 라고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하나님의 나라로 이끌어가기 때문에 성령님께서 그 마음 가운데 어떻게 하냐면 그 말씀이 선포될 때 아, 그렇지. 하나님의 나라가 있구나. 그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게 되는 일도 벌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사도 바울이 그 이야기를 계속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마음 가운데 말씀을 듣고 깨닫는 일들이 있습니까? 우리가 예수님에 대해서 들었을 때 예수님의 그 말씀이 이해가 되고 내 마음속에 예수님을 믿으려고 하는 마음이 있습니까? 그러면 그게 성령님이 역사하는 거고 그 성령님이 역사한 사람은 반드시 천국에 갑니다. 왜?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사람을 사랑하기 때문에 믿음을 주셨고 성령님을 주셔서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사랑하는 사람과 천국에서 영원토록 함께하기 위해서 그들을 반드시 구원하는 겁니다. 라는 이야기를 지금 로마서 5장부터 8장까지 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확신을 가질 수 있는 거예요. 죄를 져도 괜찮습니다. 어차피 우리는 죄를 질 수밖에 없는 사람이에요. 죄를 안 짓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누가 필요한 거예요? 예수님 필요한 거죠. 내가 죄를 안 짓고 하나님 말씀에 다 순종해서 천국에 들어간다면 굳이 예수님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근데 우리는 생각으로 자꾸만 다른 사람을 미워하고 마음속에서 다른 사람을 증오하고 그리고 자꾸만 이 죄악된 마음이 마음속에 있지요, 당연히. 근데 그러한 우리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이 바로 예수님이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사랑하는 것이고 사랑하는 사람은 반드시 천국에 들어간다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중요한 건 여러분 마음 가운데 이 성령님이 계십니까? 이거 확인하셔야 돼요. 성령님이 계시다면 여러분들은 천국에 들어갈 확신을 가져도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사랑하신다라고 하는 증거가 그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과연 내가 천국에 갈 수 있을까라고 했을 때 다른 거 보시지 마시고, 아, 내 안에 성령님이 계시나 한번 보시고요. 아, 성령님이 계신 증거는 말씀을 읽으면 아, 내가 이해가 되는구나. 말씀을 읽으면 아, 그게 동의가 되는구나. 말씀을 읽으면 아, 그렇구나라고 깨달음이 있구나 라는 것을 여러분이 경험한다면 성령님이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있다면 여러분 구원의 확신을 가지시고요. 내가 잘못된 것, 내 죄 때문에 혹시 하나님 날 버리시면 어떡하나 라고 하는 모든 두려움 다 내려놓으시고 확신 가운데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과 교제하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찬양은요, 우리 예배합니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